김일성종합대학은 대학 기간에 담배를 피우거나 술을 마셔도 대학에서 예, 퇴학을 시켰습니다. 네, 오늘은 예, 어제 그 강의를 하면서 예, 질문을 많이 받았었는데 어, 시간상 관계로 질문들을 어, 다 대답을 못했습니다. 예, 대학생 어, 친구들 많은 질문들도 북한에 대한 궁금증이 많았었는데요. 예, 그 중에서 하나하나 제가 예, 질문들에 대해서 예, 좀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예, 오늘은 또 이제 북한 대학에 관련돼 가지고 예, 한 학생, 예, 학번이나 이름은 또 좀 약하겠습니다만은 예, 한 학생이 다음과 같은 질문을 이제 해왔습니다. 북한의 대학에서는 자유로운 행위를 제한하는 점이 있나요? 예를 들면 자체적인 동아리나 학교 내 축제 같은 경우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우리 대한민국 대학생들 동아리가 있고 또 학교에서 축제가 대단하죠. 저도 저 한국에 와서 대학원 다니면서 대학생들 그 축제하면서 예, 정말 그 학교 운동장이나 예, 그 교내 안에서 정말 크게 축제를 벌이는 걸 보고 놀랐습니다. 예, 그러면 과연 그런 북한인은 정말 그 자유로운 것을 제한하는 이런 일들이 있냐, 이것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북한 대학생들은 예, 교복을 줍니다. 이 교복은 전국 대학생들 공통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예, 학교에 갈 때는 무조건 교복을 입어야 됩니다. 남자들 같은 경우는 정장을 입고 예, 넥타이를 매야 되고, 여성 대학생들은 우리 한복을 입는데 한복도 정해진 한복이 따로 있습니다. 그런 한복을 입고 대학에서 수업을 받게 되는 거죠. 네, 그런데 예, 중요한 것은 만약 교복을 입지 않고 등교한다 하는 경우에 학교 구내 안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예, 김일성 종합대학도 예, 대학 정문의 아침 등교 시간이면 규찰대 완장을 낀 예, 대학의 예, 학생부, 여기는 학생부지만 북한은 연대라고 되어 있어가지고 군대처럼 호칭합니다. 김일성 종합대학은 전체를 한 개 연대를 보고 있고요. 그리고 학부는 대대입니다. 뭐 생물학부는 생물학부면 생물학부 대대, 또 그리고 학년은 중대고요. 그리고 학급은 소대가 됩니다. 이렇게 군대 규율을 적용하는 이유가 군대처럼 철저하게 어, 대학에서 요구하는, 또 대학 학생부에서 요구하는 그 의도를 그대로 군대처럼 따르라는 요구입니다. 네, 일단 그래서 예, 교복도 예, 정말 우리가 군대는 어때요? 다 군복을 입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대학생들도 학생복을 무조건 입고 대학에 등교해야 되는 거고요. 수업을 받게 되는 겁니다. 네, 때문에 이렇게 우선 옷을 입는 것 자체가 자유롭게 마음대로 입을 수가 없어요. 예, 이걸 알면 되겠고요. 다음, 예, 옷뿐만 아닙니다. 네, 우선 대학 군내 안에서 어, 만약 식당에 이제 기숙사에서 식당 가는 경우에도 학부마다 줄을 지어서 예, 식당에 가가지고 정말 항상 어디 다닐 때는 군대처럼 이렇게 하나의 그, 어, 대호처럼 줄을 맞춰서 다닙니다. 한마디로 예, 개별적인 행동은 보통 이제 예, 엉금하는 거죠. 저 같은 경우도 북한에서 기숙사 생활을 했는데요. 북한은 대학마다 기숙사가 있고요. 그리고 어, 지방에서 올라온 대학생들은 개별적으로 예, 밖에서 이제 예, 숙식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리고 저녁에 자기 전에 모든 대학생들이 정확히 다 들어와 있는가 하는 것을 점검합니다. 군대처럼 세워놓고 어, 이름을 부르면서 점검하고 만약 빠지는 경우면 그 다음 날에 어디에 갔으며 왜 안 왔으며 확실히 따져야 됩니다. 이렇게 북한은 자는 것마저도 기숙사 안에서 통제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식당에 간다거나 그리고 이제 교실에 올라간다거나 할 때 이동할 때는 거의 다가 줄을 맞춰서 이동을 하게 하는 것이 바로 어, 북한입니다. 아, 특히 이제 네, 이동할 때는 씩씩하게 노래를 부르면서 예, 그러면서 이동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북한은 철저하게 안에서 예, 이렇게 자유롭게 누구나 행동하지 못하게 하고 집체성을 가지고 하, 행동하게 하는 겁니다. 예, 그리고 북한의 대학은 동아리 자체가 허용되지 않습니다. 예, 자칫하면 이 동아리가 예, 정부를 반대하는 그런 이제 세력으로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철저히 반대합니다. 예, 김일성 종합대학에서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예, 아홉 명의 예, 학생들이 김정일에게 투서를 쓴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투서를 써가지고 어, 그때 당시에는 투서를 등산잉크로 밀어가지고 그걸 이제 평양시에 있는 여러 우체국에 발신인 주소가 없는 채로 이제 내보냈는데요. 예, 결국 그것 때문에 보위부가 검열을 붙고 김일성 종합대 학생들을 백 퍼센트 이제 필적 감정을 했습니다. 필적 감정하고 나서 결국 마지막에 아홉 명이 다 이제 처형됐는데 그 중에서 한 명은 예, 김일성 종합대학 일 호 교사 구 층에서 예, 자살까지 했습니다. 이렇게 철저하게 통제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같은 그런 큰 축제를 예, 보통 하질 않습니다. 예, 만약 이제 명절 때 예, 정말 이제 운동대 한다거나 할 때는 그때는 하더라도 끝나고 나서 개별적으로 대학 군회가 아닌 예, 교실에 올라가서 가져온 도시락을 먹는다거나 아니면 예, 밖에 나가서 예, 가까운 대학 가까운 친구 집에서 모여서 가지고, 가지고 갔던 음식을 먹는 예, 그런 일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대학 기간에 절대로 술 마시는 게 허용되지 않습니다. 충격이 아닙니까? 북한, 저는, 저는 대한민국 왔을 때요, 대학생들이 축제하면서 술 맥주 마시는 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예, 북한은 김일성종합대학은 대학 기간에 담배를 피우거나 술을 마셔도 대학에서 예, 퇴학을 시켰습니다. 네, 이걸 봤을 때 과연 대한민국과 우리 북한의 대학이 얼마나 차이가 있으며 자유로운 예, 행동을 할 수 없는 북한의 대학생들 그 생활을 여러분들이 좀 예, 짐작하리라고 보면서 오늘 그 질문은 좀 마치겠습니다.